예, 존경하는 한완상 위원장께서 삼일운동과 임시정부 수립의 백 주년 기념사업의 추진 방향을 발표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위원 여러분, 칠 대 종단 대표 여러분, 뜻깊은 자리에서 뵙게 돼서 참으로 반갑습니다. 위원 한 분 한 분의 삶에서 대한민국 백 년의 역사를 봅니다. 독립운동가의 후손, 민주열사 유가족, 청계피복노조 여성 노동운동가와 파독 간호사, 노조와 기업인 대표를 비롯한 예순여덟 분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백 년을 넘어 다시 희망의 백 년을 위해 위원직을 기꺼이 수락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현재 여성 민간위원의 비율이 과반을 넘고 있습니다. 정부위원회 최초입니다. 다른 위원회 구성에도 모범이 될 수 있도록 구성이 완료될 때까지 조금만 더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 여러분, 천구백십구 년 한반도와 세계 각지의 하늘에 대한독립만세의 외침이 울려 퍼졌습니다. 삼일운동은 민족의 자주독립과 평화, 민주와 인권의 가치를 외친 선언이자 실천이었습니다. 삼일운동으로 분출된 민족의 역량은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으로 이어졌습니다. 백 년 전 우리 선조들은 일제의 불의와 폭력에 맞섰고 성별과 빈부의 차별, 소수의 특권과 기득권, 불공정과 불평등을 청산하고자 했습니다. 모두가 자유롭고 평등한 민주공화국을 외쳤습니다. 임시정부가 대한민국이라는 국호와 함께 민주공화국을 국체로 선언한 것은 그 시기를 생각해 보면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왕정과 식민지를 뛰어넘어 민주공화국을 탄생시킨 선조들의 고귀한 정신은 백 년 동안 잠들지 않았습니다. 지난 촛불혁명은 삼일운동의 정신을 이은 명예로운 시민혁명이었습니다.
남북 정상회담을 성공시킨 주인공도 국민입니다. 한반도의 평화와 공동번영을 염원하는 국민의 힘이 대담한 상상력의 바탕이 되었고 한반도의 새로운 백년의 역사를 열고 있습니다. 위원 여러분, 우리에게는 민주공화국 백 년의 자랑스러운 역사가 있습니다. 동시에 선조들의 위대한 유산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미래 세대에게 물려줄 책무도 부여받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청년들이 역사에서 길을 발견하고 공동체의 삶에 자긍심을 가져야 새로운 백 년을 열 수 있습니다. 삼일운동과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기념하는 일이 정의롭고 공정한 나라의 토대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지난 일월 정부는 대한민국 임시정부 기념관 건립위원회를 출범시켰습니다. 기념관에는 독립을 위해 희생하고 헌신한 분들의 삶과 정신을 하나하나 충실히 담아낼 것입니다. 중국 충칭의 광복군 총사령부 복원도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이 되는 내년 사월을 목표로 중국 정부와 긴밀하게 협력하고 있습니다. 일제가 훼손한 이상룡 선생의 본가 안동의 임청각도 올해 말까지 종합정비계획을 수립해 본격적인 복원에 착수할 것입니다. 연해주 독립운동의 대부 최재형 선생을 기리는 기념관이 러시아 우수리스크에서 올해 안에 개관할 예정입니다. 여성 독립운동가와 의병도 적극 발굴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옥고 여부와 상관없이 독립운동 사실이 확인되면 포상을 추진할 수 있도록 독립유공자 심사 기준을 전면 개선했습니다. 모든 애국지사와 독립유공자의 후손들께 국가의 도리를 다해 나갈 것입니다. 칠십 년을 이어온 남북 분단과 적대는 독립운동의 역사도 갈라놓았습니다. 지난 사월 이십칠일 저와 김정일, 김정은 위원장은 삼일운동 백 주년 남북 공동기념사업 추진을 논의했고 판문점 선언에 그 취지를 담았습니다. 남과 북이 독립운동의 역사를 함께 공유하게 된다면 서로의 마음도 더 가까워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위원회에서 남북이 공동으로 할 수 있는 사업까지 구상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백 주년 기념사업 하나하나가 우리의 역사적 자긍심의 근거가 될 것입니다. 청년들은 대한민국을 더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위원 여러분, 천구백십구 년 삼월 오일 서울역 광장에서는 유관순 열사와 이화학당 친구들이 일만여 명의 청년 학생들과 함께 만세 시위를 벌였습니다. 나흘 뒤 독립군의 어머니 남자현 열사가, 여사가 이곳에서 기차를 타고 압록강을 건넜습니다. 천구백칠 년 사월 이십이일 고종의 특명을 받은 이준 선생은 이곳 서울역에서 출발해 부산, 블라디보스톡을 거쳐 시베리아 횡단열차로 헤이그에 이르렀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유월 사일 스물네 세의 마라톤 선수 손기정이 베를린으로 가기 위해 기차에 오른 것도 바로 여기 서울역이었습니다. 최초의 여성 서양화가 나혜석도 천구백이십칠 년 서른한 살의 나이에 같은 열차로 파리를 향했습니다. 서울역은 우리 역사의 주요 무대였고 대륙으로 우리의 삶을 확장하는 출발지였습니다. 오늘 삼일운동 임시정부 백 주년 기념사업 추진위원회는 서울역에 남겨진 우리 역사의 발걸음을 되새기면서 우리가 가야 할 미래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곳에서 열리는 출범식이 새로운 백 년을 알리는 기적 소리와 함께 지난 백 년을 기념하는 힘찬 출발의 자리가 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